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제가 3월 29일이죠. 3월 29일 날 주님께 좀 여쭈었습니다. 지금 많은 혼란스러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요. 그래서 그 부분 또 심하부 목사님, 사모님, 안희한 목사님, 이런 분들에 대해서 좀 주님께 여쭈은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떤 사람을 추종해서 가는 자도 아니고 사람을 따르는 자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부분을 저는 또 통로가 돼서 전해드리는 것이고 또 그렇게 저를 또 세웠다 이렇게 또 주님께서 말씀을 하셨고 이제껏 그렇게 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참 주님이 주신 부분도 어느 때에는 이것을 전해야 되나 이런 갈등도 많이 심했던 부분도 있는데 정부에 대해서 주신 부분도 이제껏 제가 다 전해드렸고 그동안 이 한국 땅 제가 이렇게 바라보면서 중보해오면서 한국을 참 하나님은 많이 사랑하십니다. 많이 사랑하셔서 그 믿음의 선배님들 그 눈물들을 다 받으시면서 또 우리 또 지금 바톤을 이어받은 우리가 또 하나님 뜻을 받들고 가는 그런 하나의 끈, 연결된 끈으로 그렇게 우리가 지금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하나님께 더 감사해야 되는데 감사하기보다는 많은 부분 요동과 시끄러움, 혼란스럽고 사람들을 막 혼돈시키고 또 세상의 불신자들에게도 아무런 덕을 주는 그러한 하나님을 더 밝히는 그러한 부분보다 어지럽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에서 제가 주님께 좀 여쭈었고 나라에 대해서만 계속 중보를 계속 했는데 시끄럽고 어지럽고 그런 상태이다 보니까 제가 주님께 이 부분을 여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마음이 어떠셨냐면 마치 우리 부모님이 계시면 부모의 그 깊은 마음을 알게 해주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 알게 해주시는 그런 부분이 있었고 이 자녀 부모님이 그 자녀를 바라보는 그런 마음, 그러니까 어떤 자녀 다 똑같은 자녀이죠. 우리는 한 부모 밑에서 있는 똑같은 자녀로 볼 때 부모는 이 아들을 더 이뻐하는 것이 아니고 저 딸을 더 이뻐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또 어느 한 자식을 더 귀여워하고 그 자식만 더 애지중지하는 것도 아니고 부모님이 자녀들을 볼 때 다 똑같죠. 다 이쁘고 귀하고 소중하고 뭐 건강하고 또 복되게 뭐 좋은 만남, 뭐 만남의 복을 또 받고 그렇게 잘 이 땅에서 살아가는 거, 뭐 그걸 바라지요. 우리 부모님들은 그런 마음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제가 그 부분에서 전해드리는 것이고, 어떠한 자가 더 이렇다 저렇다 이러한 부분을 전해드리는 것이 아니고, 저의 개인적인 마음도 하나가 돼서 하나님 뜻을 위해서, 하나님 뜻만을 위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면서 잘 하나가 돼서 갔으면 좋겠다. 잘 그렇게 가서 하나님의 또 칭찬을 받고 하나님의 하나님의 주시는 그런 상급을 또 받는 귀한 자녀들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제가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누구를 더 좋게 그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어떠한 분은 댓글에 왜 전광훈 목사님만 더 편을 드냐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데, 저는 주님께서 주시면은 그것을 그냥 전해드리는 통로 역할만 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어떠한 자를 기도하거라 그러면은 또 중보해드리는 것이고, 저는 그러한 역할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마음을 깊게 전해드리는 그런 자로 주님이 또 이렇게 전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저는 그 역할만 해드리는 것입니다. 전에 주신 말씀과 또 요번에 3월 29일 날 주신 말씀을 또 연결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에도 나 하나님 여호와를 붙잡고 가는 개인이나 나라나 성경의 모든 선진들은 나를 주시하며 간 자들이다. 그들 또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었어도 온전히 모든 것을 나에게 맡기고 간 자들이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도 그들은 믿음의 불을 밝히고 간 자들이며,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도 그들은 믿음의 불을 밝히고 간 자들이며, 지치고 힘들고 외롭더라도 그들은 나의 눈동자의 시선을 늘 고정한 자들이었다. 이 말씀은 제가 참 하나님이 이러한 그릇으로 사용하시려고 그러셨는지, 신앙생활 처음에 할 때는 사람들과, 그러니까 신앙생활 처음 할 때는 사람들과 많이 어울리게 하고 또 사귐을 갖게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저를 이끌어 주셨는데, 어느 날 뭐 교회하고 또 멀리 있게 하고 또 많은 그 사람들과 좀 떼어놓는 뭐 그런 일을 좀 많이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 2년 전인가요? 아, 나는 왜 이렇게 고독할까? 뭐 이러한 부분으로 외로울까? 뭐 이러한 부분으로 이렇게 앉아 있는데 주님께서 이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나의 눈동자의 시선을 늘 고정한 자들이었다. 외롭더라도 그들은 나의 눈동자의 시선을 늘 고정한 자들이었다. 저에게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자 보고 계시구나 나를. 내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떻게 내 마음을 다 읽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나. 뭐 그때 제가 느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다 아시죠? 주님도 다 그 사람의 마음을 다 읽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나는 어떠한 자에게든지 어떠한 하나님인지 그들에게 인식시키기 위해 또 다른 강과 산이 있을지라도 인지시키기 위해 강과 산이 필요하면 그것을 건너게 한다. 너희들은 나를 무슨 뜬구름 잡는 하나님으로 알고 있으면 안 된다. 갖은 고생을 해서라도 나를 알기를 애쓰고 힘써야 한다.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나를 어떠한 하나님 되신지 모른다면 그것들은 다 무용지물이다. 하나님을 전하는 자들은 그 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 되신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알아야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냥 성경 문자적으로 뭐 성경을 백독했다, 성경 말씀을 뭐 줄줄이 암송을 했다 해도 그 참 하나님을 모른다. 그냥 하나님을 뭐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나 혼자 상상하는 그런 자로 가는 주의 종들이 이 땅에 많이 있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그 하나님을, 참 하나님을 진정으로 알고 가는 자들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 선진들이 다 그 참 하나님을 알기까지 많은 숱한 연단과 훈련을 받았다. 욥 또한 그런 깊은 내면의 하나님을 욥의 내면에 채우게 하기 위해서 숱한 연단을 받은 욥이었다, 이런 말씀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해주신 것입니다. 나를 온전히 전하는 통로들에게는 그 모든 것을 더하여 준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세상의 모든 만물들이 나를 향하여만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이 부분 또 주신 말씀과 연결이 돼서 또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예수님께서는 전해주신, 3년 전에 주신 말씀, 또 지금 주시는 말씀, 제가 2015년, 2016년 막 연도를 말씀해 드리면서 어떤 말씀을 그때 주셨어요. 막 이렇게 전해드리지요. 그 하나님이 다 연결을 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3월 29일 날 제가 안희환 목사님에 대해서 여쭈었습니다. 이 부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희환도 나의 뜻에 거한다고는 하나, 그도 그 나름대로 나의 뜻에 거한다고는 하나, 나의 뜻을 위해 간다고는 하나, 그는 나를 진정으로 알지 못하는 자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린 것입니다. 갖은 고생을 해서라도 나를 알기를 애쓰고 힘써야 한다. 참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나를 어떠한 하나님 되신지 모른다면 그것들은 다 무용지물이다. 성경 말씀을 다 알고 있다 해도 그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 되신지 모른다? 그것은 그 사람이 수박 겉핥기식으로 하나님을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알지 못하는 자이다. 진정으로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성경 말씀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다 읽어드리기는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만 전해드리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여기서 불법이라는 뜻은 21절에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그런 자가 아닌, 뜻대로 행하는 자가 아닌 자기의 그냥 생각대로 마음대로 어떤 사람의 말들을 듣고 가는 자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을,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가지 못하고 자기의 생각, 자기 육신대로 그냥 발이 이끄는 대로 가는 자, 불법을 행하는 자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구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니니. 어리석은 자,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마태복음 7장 26절을 주시면서 주님께서 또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사상누각이다 이 말씀 해주셨습니다. 사상누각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모래사자, 윗상자, 다락누, 집각, 이 한자어죠. 다락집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래 위에 지은 누각은 다락집을 말하는 것이고 모래 위에 지은 높은 집이란 뜻입니다. 집을 지을 때는 무엇보다 기초공사, 즉 안전을 위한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되지요. 모래라는 것은 튼튼한 기초가 될 수 없지요. 될 수 없기 때문에 안전한 집이 아니지요. 모래 위에 지었다는 것은 기초가 굉장히 부실하다, 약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 뜻이죠. 전에 유튜브에서 보니까 어떤 신축 아파트인데 천장이나 벽에서 막 물이 막 흐릅니다. 집에 막 곰팡이가 피고 집에 또 그 버섯이 나올 정도로 버섯이 자랐다는 것입니다. 집에서. 그런 부실 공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모래 위에 지은 집도 불안하고 높은 집을 지었다. 그러니까 모래 위에 지은 집인데 또 그 집을 높게 졌다. 그러면 그 높은 집에 있다. 높은 집에서 산다. 모래 위에 지은 집인데 높은 그 집에서 살고 있다. 그러면 그 엄청나게 위험하고 조금만 비바람이 친다 해도 그 높은 고층에서 추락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불안하기가 이루 말할 수 없는 것이지요. 엄청나게 위험한 상태죠. 그런 뜻으로 주님께서 사상누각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7장 26절과 또 연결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헛되다 헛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예수님이 다 세우는 그릇이 있고 세우는 목적이 있고 또 그렇게 갈 수 있도록 사람들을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사람들을 붙여주고 그러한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 앞서 행하셨는데 자기가 해보겠다고 사람의 생각대로 자기가 해보겠다고 달려간다. 그런데 기초가 나 예수로 하는 것이 아니고 나 예수가 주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본인의 생각대로 달려간다. 그거는 뭐죠? 한마디로 부실공사라는 것입니다. 부실공사. 사상누각 모래 위에 지은 집, 한마디로 네 육이 그냥 헛되이 행하는 네 생각대로 행하는, 내가 준 것이 아닌 네 마음대로 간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안희환 목사가 전광훈 목사를 너무 공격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아들 전광훈 목사를 힘들게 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주님의 마음이 참 많이 아프신 그 부분이 저에게 좀 느껴졌습니다. 안희환 목사도 나의 아들이기는 하나, 나를 믿는 아들이기는 하나, 제가 말씀드렸죠. 이 부분에서 부모님이 계시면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부모님이 자녀들을 바라봅니다. 너의 예를 들어서 둘째가 그 형을 막 괴롭힙니다. 괴롭게 합니다. 그러면 둘째 자녀에게 그렇게 말하겠지요. 형을 왜 괴롭히니? 너 왜 그러니? 뭐 이렇게 말하는 그 부모님 마음 그렇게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뭐 형이 큰 실수를 범한 것도 아니고 잘 가고 있는데 열심히 달려가고 있는데 그냥 부모님의 또 뜻을 받들고 달려가고 있는데 그 둘째가 막 형을 막 괴롭힌다. 가는 길을 가로막는다. 그러면 그 부모가 그 둘째를 바라볼 때 마음이 아프겠지요. 그런 마음이 느껴졌다는 것입니다. 안희환 목사도 나의 아들이기는 하나, 나를 믿는 아들이기는 하나, 나의 아들, 나의 아들 전광훈 목사를 힘들게 하지 말아라. 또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은 어떠한 분이시냐면 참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우리 사람 같으면은 벌써 그런 상태라면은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아무리 말을 해도 듣지 않으면 뭐 해초를 들고 가서 둘째를 막 머리통을 한 대 뭐 때린다든가 뭐 종아리를 때린다든가 뭐 이렇게 하겠지요. 주님은 어떠한 분이시냐면 그렇게 하지 말아라. 네 형을 괴롭게 하지 말아라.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전광훈 목사를 힘들게 하지 말아라. 참 인자하신 그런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면서도 아파하시는 그런 마음. 예수님을 좀 아프게 하지 말고 좀 기쁘게 해드리는 자녀들이 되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훼방을 놓고 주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자, 한국 땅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잘 갈 수 있도록 굽어 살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해도 지금 참 모자랄 판에 참 안타깝죠.